출신 김한표 의원입니다. 이 세상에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그런 일들일 텐데 우리 국민들, 우리 한전 바라보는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 어쩌면 하늘처럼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런 면에서 국민의 한전으로 다시 태어나는 바람을 안고 몇 가지 질의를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한전의 전기요금 인상에 관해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습니다. 찬성하는 쪽, 반대하는 쪽. 찬성하는 쪽에는 전기요금 억제가 특히 가정용 전기요금입니다. 억제가 이게 바로 포퓰리즘이다. 그리고 현실화가 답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경영 혁신 노력과 절전 인센티브가 먼저 앞서야 된다. 이제 이런 두 가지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김용 사장님 한 가지 예, 먼저 질의를 여쭈겠습니다. 업무보고에도 나와 있지만 어, 지난 사월 이십육일 날 십삼 점 일 퍼센트 인가 신청하셨죠.
네네.
그 다음 다시 또 유월 십일 날 인가가 반려되었습니다.
네.
다시 또 칠월 십일 날 십 점 칠 퍼센트 인상 및 연동제 개선. 그 다음에 다시 또 인가 반려되어서 칠월 십칠일 날 오 퍼센트 이내에 인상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과정을 보면서 어, 우리 저 지경부하고 사전에 좀 조율이 가능한 문제 아닙니까? 이런 부분들은?
어, 전기요금은 저희들이 사실 조율보다도 저희들이 적정 원가를 저희들이 만들어서 적정 투자 보수율을 해서 총괄 원가를 내기 때문에 그게 실질적으로 적정 원가 부분에서는 연료비하고 환율이 중요한 변수입니다.
제 얘기는 뭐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하지만 이게 한전의 결정으로 모든 게 끝나버리면 지금 말씀처럼 맞습니다.
네.
하지만 반드시 또 지경부에서 혹은 또 정, 어, 전기위원회에서 요금에 관한 여러 가지 의견을 제시하기 때문에 그쪽을 다 거쳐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거쳐서 보면 다시 또, 어, 이 반려가 되고 이런 상황이 지금 빙봉처럼 왔다 갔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국민들 입장에서 바라보면 전기요금 하나 가지고 이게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인지 아니면 진정으로 어떤 이 부분 인상을 꼭 인상 요인이 필요해서 하는 건지 많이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발표, 한전도 지경부도 마찬가지 국민은 따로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안에 대해서 그 발표를 할 경우에는 좀 신중하게 사전에 조율을 거쳐서 좀 그렇게 해주면 국민들이 신뢰를 갖고 받아들일 수 있는데 계속 이 네 번에 걸쳐서 왔다 갔다 저는 이게 설마 뭐 국민들을 보여주기 위한 어떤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순수하게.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은 지경부하고 어차피 지금 나와 있는 최종안 자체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이 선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사 점 오 퍼센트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사전에 이 부분은 조금 조율해서 하는 게 좋겠고, 어, 그 다음에 전기요금 인상과 관련해서 뭐 거기 제일 지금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어, 비싸게 싸서 싸게 파는 그런 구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싸게 파는 그, 어, 곳 중에 대상 중에 보니까 대기업이 어, 좀 전에 우리 일반인 이 주택용보다 한 사 배 정도 많다고 했습니다.
네.
말씀하셨다시피 한 삼, 사십 년 동안 대기업이 그동안 전기세 인하, 아, 저렴한 전기 요금 때문에 그만큼 혜택을 누려왔으니까 이제는 아, 좀 대기업 스스로가 전기를 생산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채널로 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건 뭐 여름만 되면 처음부터 또 비상이 걸리고 국민들이 가슴 졸이는데, 어, 제가 그 비용을 한번 보니까 원자력이 한 삼조 원, 그 다음에 석탄도 할 경우에는 일조 한 삼천억, 그 다음에 엘엔지 가스로 할 경우는 한 육천억 정도 비용이 소요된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육천억 정도 되면 우리 대기업에서 발전소나 세울 수 없, 없습니까?
네, 뭐.
이강섭 실장님 어떻습니까?
뭐 육천억 정도는 조금 적은 수준이고요. 그보다는 조금 돈이 많이 들 겁니다.
예, 아무튼 뭐 좀 플러스 마이너스 좀 더 들더라도 이제 우리 그 대기업에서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여름만 되면 겨울만 되면 이 전기 때문에 이렇게 아우성인데 이제 좀 그런 성숙한 대기업 좀 정신 필요하지 않을까요? 좀 어디 권고하시고 유도하실 의향은 없으십니까?
어, 전기를 많이 쓰는 대기업들이 자가발전 시설을 의무적으로 갖추는 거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기 지금까지 그런 뭐 노력들이 좀 있었습니까?
아니면 지금까지는 한전이 워낙 뭐 저 전기를 싼 가격에 잘 공급해 왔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부분은 없었습니다만, 어, 최근 들어서 일각에서는 어, 전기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기를 많이 쓰는 산업체에서는 의무적으로 일정 비율의 자가발전 시설을 보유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는 그 의견이
지난 구월, 구월 십오일 작년 블랙아웃 이후에 지금 지경부에서는 반드시 그걸 좀 검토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넉, 넉장입니까?
아니 근데 저 실제로 보면은 최근 들어서 조금 전기가 어렵고 앞으로 한 이 년 정도가 전기가 어렵지, 에, 저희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천십육 년 넘어서면은 전력 사정이 크게 나아질 걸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장기적으로 고려한다면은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야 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일오, 구일오 사태가 이 예측이 잘못됐던 부분들, 그 다음에 공급 대비 능력이 부족했던 부분들, 이런 무능력 때문에 일어난 걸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지경부에서 반드시 그 제대로 하면 이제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생각해 보니까 뭐 전문가들 입장에서 그렇게 보신 것 같은데, 그러나 국민들은 지금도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앞으로 전력 수요가 늘어났으면 늘어났지 줄어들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그 얘기?
어, 전기 수요는 그 편리성 때문에 뭐 꾸준히 늘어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저희들이 어떤 경제 성장이 정체가 되면은 전기 수요도 조금 줄어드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체가 된다. 조금 잘 납득이 안 되는데 아무튼 국가 목표를 계속 지속적인 성장, 음, 지금 국가 경제가 조금 이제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전기에 대한 고민은 깊어만 가는데 지경부에서 그 정말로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전기요금 부분에 관해서 어, 지금 그 생산량 비용 면에 있어서 말입니다.
네.
그 가스를 지금 한국 가스 있죠.
네, 그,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이 가스, 뭐, 그러면 이제 독점 아닙니까?
네, 네.
이 가스 요금 자체가 좀 이, 저렴하면은 전기 요금 자체도 생산, 어, 단가 좀 싸질 수 있습니까?
연료비가 싸지면은, 예, 내려갈 수 있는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이 관련해서 우리 저 지경부 이강섭 실장, 그 지경부에서는 한국 가스를 가져와서 전기를 생산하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다변화할 필요는 없습니까?
어, 과거보다는 조금 다양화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도 자가용, 어, 어, 사업자들은 자기들이 직도입을 할 수 있고요. 그 지난 회기 때에 발전용에 대해서는 뭐 그걸 허용하는 법안이 제출됐습니다만 뭐 입법이 제대로 되질 못했습니다. 앞으로 어, 가스 시장에 경쟁을 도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좀 더 검토해서 어떤 부분이 효율성을 가져올 수 있는지 좀 더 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검토만 하다가 시간 다 가버린다고. <clears throat> 우리 저희 관리들의 검토라는 말은 믿지 마십시오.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적극적 검토하면 그건 좀 가능성이 좀 있는 거고, 검토한다는 건 하지 않는다는 김한표의원님 잘 참고로 <laughs> 좀 알아두십시오. 예. 오전 마지막으로 홍일표 위원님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